안녕하세요. 별이온다입니다. 앞으로 고혈압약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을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혈압약 중 ACE inhibitor와 에이알비가 어떻게 작용하는 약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은 어떤 이유에서 혈압이 떨어질 때 작동하여 혈압을 상승시키기 위한 시스템이었습니다. 혈압이 높은 환자들에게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 이 시스템을 차단하거나 억제하는 약물을 사용하는데 오늘은 그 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CE inhibitor와 에이알비는 혈압약으로 매우 잘 알려져 있고 많은 환자들이 복용하는 약이다. ACE inhibitor는 캡토프릴, 에날라프릴, 리시노프릴처럼 pril로 끝나는 약이고 에이알비는 칸데살탄, 로살탄, 발살탄처럼 탄으로 끝나는 고혈압약이다. 자, 그럼 ACE inhibitor와 에이알비에 대해서 알아보자. ACE inhibitor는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inhibitor의 약자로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이다. 우리 몸의 혈압을 높이는 기전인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을 억제하는 약물이다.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 과정에서 안지오텐신 전환효소는 안지오텐신 원을 안지오텐신 투로 전환시킨다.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는 안지오텐신 전환효소에 작용하여 안지오텐신 원이 안지오텐신 투로 전환되는 것을 억제한다. 다음은 에이알비에 대해서 알아보자. 에이알비는 angiotensin 투 receptor blocker의 약자로 안지오텐신 투 수용체 차단제이다. 에이알비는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안지오텐신 투 수용체에 결합하여 안지오텐신 투가 수용체에 결합하는 것을 차단한다. 정리해보면 ACE inhibitor는 안지오텐신 투로의 전환을 억제하고 에이알비는 안지오텐신 투는 생성되지만 수용체를 차단하여 안지오텐신 투가 수용체에 결합하지 못하도록 한다. 결국 두 약물 모두 안지오텐신 투가 작용하는 것을 막는 것이 목표인 것이다. 그렇다면 왜 안지오텐신 투를 막으려고 난리일까? 안지오텐신 투는 매우 강력한 호르몬이다. 안지오텐신 투는 세동맥을 수축시켜 혈압을 상승시키고 항이뇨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 수분 재흡수가 증가하고 이로 인하여 혈압이 상승된다. 또한 알도스테론 분비를 촉진하고 이로 인하여 나트륨 재흡수가 촉진되어 혈압이 상승된다. 이러한 안지오텐신 투의 작용이 억제 혹은 차단되어 세동맥은 상대적으로 이완되고 에이디에이치 분비 감소로 수분 재흡수가 적어지고 나트륨 재흡수도 적어진다. 이로 인해서 혈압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나타난다.